톡 문화에서도 이제 소심한 사람들은 소심하고 또 너무 대면대면하는 사람들은 너무 대면대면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. 톡에 애정을 안 담는 사람, 너무 애정을 담는 사람. 이런 사람들이 톡 문화에서 좀 부딪혀요.
그렇구나.
이게 톡에서 문자, 분명 문자로만 있는데도 감정을 느끼잖아요.
네.
말 좀 짧으면 얘 좀 삐졌나?
그쵸. 음. 점점점 있으면 어, 무슨 할 말이 더 있나?
어, 그리고 단톡방에서 네, 네만 하면 야, 규현이 삐졌냐?
화났나?
어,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감정 교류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
나는 그래서 그 물결, 뭐 마침표 이것 때문에 오해가 생길까 봐 이모티콘으로만 대화를 거의 해요.
전 이거 보내요, 그냥. <laughs> 이거 있잖아. 이거 되게 종결하기 좋다. 이 사람도 보통 이게 와요. 이렇게 오면 끝나는 거야.
맞아, 맞아. 저는 이 친구가 이 다른 친구랑 긴 하루를 보냈을 것 같아서 <laughs> 이승철 선배님의 긴 하루.
하루.
그대의 사진 보면 이렇게 또 하루 시작되네요. 끝인가요?
이렇게 하루가 또 시작된대. <laughs>
계속, 계속, 계속 순환되는 거. 어.
돌아갈 순 없나요?
아, 정말 이거 여기 딱 맞는 노, 노래가 있어요. 이번에 제 노래인데요.
예? 아, 본인은 그만하세요. 지금
어, 나 내 노래 안에서만 내 노래가 난 다.
얼마나 다행이야. 노래가 많아서.
내가 톡을 주제로 한 노래를 만든 적이 있어요.
그래요, 해주세요.
이별톡이라는 노래인데, <laughs> 아 정말.
답장은 하지 않을게.
뒤에 들어보세요. 딱 여기 가사예요.
더 이상 우리 방은
더 이상 우리 톡방은 없어.
없어.
가사가 좀 잘 안 들리네.
이별톡, 이별톡이란 노래. 검색해서 풀 송을 한번 들어보시죠. 에, 이별톡, 이별톡. 자, 선곡.
나는 집착은 여자 남자가 그게 없어요.
네.
진짜 무서워. 그래서 여기부터 집착이요. 제목이 집착. 같아서 그래서 내게 집착했던 거야. 네가 부담스러워하는 걸 알면서도 그만큼 너만 사랑했었는데 그게 이별이 될 줄 난 몰랐어.